아, 이 말 이름이 리자몽이라고 합니다. 지금 당근 주기. 예. 자, 이거 먹어보자. 어이구, 어이구. 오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, 더 줄게. 아이고, 이뻐라. 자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는다. 리자몽, 이거 점심이야. 응, 형이 주는 점심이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잘생겼네. 그래, 아이고. 자, 요거까지 하나 더 먹자. 아이고, 잘 먹어. 아, 리자몽, 나는 맘보태기야. 음, 잘 지내고, 어, 또 보자.